안녕하십니까. 민법을 잘하는 남자 안영찬입니다. 이번 영상은 민법 암기하기 열 번째 영상입니다. 아, 벌써 열 번째네요. 자, 후발적 불능을 정리할 건데요. 중요합니다. 이것도 정리 안 해두시면 굉장히 어려워하시는 부분이니까 일단 외우시고 나중에 수업을 통해서 기본 강의나 요약 강의를 통해서 무슨 말인지 이해하셔야 되거든요. 일단 후발적 불능이 뭐냐? 후발적 불능은 법률행위를 한 후에 불가능한 경우를 말한다. 다시 말하면 법률행위를 했을 때는 가능했는데 하고 나서 불가능하게 되면 이거 우리가 후발적 불능이라고 하고요. 따라서 아, 그리고 이 후발적 불능은 유효합니다. 자, 유효하기 때문에 책임이 발생하게 되고요. 누가 책임을 부담하는지가 결정해야 되는데 요 누가 책임을 부담할지는 둘로 나누게 돼요. 첫째, 채무자에게 고의 과실이 있는 경우와 두 번째, 채무자에게 아무런 고의 과실이 없는 경우, 이렇게 둘로 나눠서 이해하게 되는 거죠. 그럼 보자고요. 첫 번째, 채무자에게 고의 과실이 존재하는 경우에요. 자, 여기서 좀 조심할 것은 채무자는 여기서 항상 매도인을 말해요. 왜 문제, 왜 그러냐면, 자, 매매 계약은 쌍무계약이니까 쌍방 모두에게 채무가 있거든요. 근데 매매 대금은 불능일 수가 없어요. 돈이 없는 건 내가 없는 것이지 다른 사람이 있거든요. 그래서 불능에서 돈 문제는 빠집니다. 그럼 결국은 그 목적물이 불능이 된 경우니까 요 후발적 불능할 때 이 채무자는 항상 누구만을 말해요? 매도인을 말하고요. 엉뚱하게 돈 받는 사람, 아, 돈을 줘야 되는 사람, 매수인을 채무자로 이해하게 되면 아주 이상해질 수 있으니까 조심하셔야 돼요. 그렇게 된 거죠. 채무자인 매도인에게 고의 과실이 존재해요. 후발적 불능에 대해서. 이때는 뭐가 되냐면 채무 불이행 중에서 이행 불능 문제로 갑니다. 내용은 채권자는, 매수인은 최고 없이 계약을 해지할 수 있고요. 해지로 나서 원상회복 및 손해배상을 청구하게 됩니다. 다시 말하면 후발적 불능인데 채무자 매도인에게 고의과실이 존재하는 경우는 무슨 문제가 됩니까? 채무 불이행 중에서 이행불능 문제가 되는 거죠. 자, 후발적 불능인데 채무자에게 아무런 고의과실이 없어요. 매도인에게 고의과실이 없어요. 이때 뭐가 되냐면 위험부담 문제가 되는 거죠. 따라서 위험부담이란 후발적 불능에 대해서 채무자인 매도인에게 아무런 고의과실이 없을 때 누가 책임을 부담해야 문제가 위험부담 문제가 되고요. 음, 원칙적으로 채무자 매도인이 부담합니다.
자, 채무자 매도인이 부담한다는 말은 결국은 무슨 의미가 되냐면 쌍방 모두 이행할 필요가 없다는 의미가 돼요. 따라서 만약에 이행한 것이 있다면 부당이득으로서 반환을 해달라고 청구할 수가 있고요. 이러한 부당이득 반환을 청구하는 것과 대신에 뭐가 인정될 수 있냐면 대상 청구권이 인정된다는 것까지 기억해 두시면 돼요. 그러면 항상 채무자가 부담하느냐? 예외적으로 채권자의 매수인이 위험을 부담하는 경우도 있다. 언제 그러느냐? 첫째, 채권자에게 고의 과실이 있는 경우. 두 번째, 채권자가 수령지체 중인 경우에는 위험을 채권자인 매수인이 부담하게 된다. 그러면 채권자인 매수인이 부담하게 된다는 말은 뭐냐? 후발적 불능인데도 불구하고 채권자 매수인은 이행을 해야 된다는 얘기고요. 이행한다는 말은 결국은 대금을 지급한다는 얘기죠. 따라서 채권자에게 고의 과실이 존재하거나 채권자가 수령지체 중인 경우는 채권자인 매수인이 위험을 부담해야 되므로 후발적 불능인데도 불구하고 매매대금을 지급해야 된다. 이렇게 정리하면 되고요. 다만 이익 상환 의무가 발생할 수 있다는 것까지 기억해 두시면 됩니다. 반복하여 암기합시다. 후발적 불능, 법률행위 후에 불능, 유효, 책임을 부담한다. 채무자 매도인에게 고의과실이 존재하는 경우 채무 불이행 중에서 이행 불능이 되고, 채권자인 매수인은 최고 없이 계약을 해제하고 원상회복 및 손해배상을 청구하게 된다. 채무자 매도인에게 고의과실이 존재하는 경우, 고의과실이 존재하지 않는 경우, 부존재한 경우는 위험부담. 일. 원칙, 채무자가 부담한다. 따라서 쌍방 모두 이행할 필요가 없고 이행한 것은 부당이득으로 반환 청구할 수가 있고요. 다만 대상 청구권이 인정될 수가 있다. 예외, 채권자에게 고의 과실이 존재하거나 채권자가 수령지체 중인 경우에는 위험은 채권자가 부담한다. 따라서 채권자인 매수인은 이행을 하여야 하므로 매매대금을 지급하여야 한다. 다만 채무자 매도인에게 이익 상환 의무가 발생할 수가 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